여러분 안녕하세요. 풍수의 기운으로 복을 여는 대운 채널입니다. 이번 동지는 양력으로 십이월 이십이일 월요일로 일 년 중 밤이 가장 길고 낮이 가장 짧은 날입니다. 이날은 음의 기운이 절정에 달하고 그 속에서 새로운 양의 기운이 막 피어나는 전환점이죠. 그래서 예로부터 동지는 단순한 절기가 아니라 한 해의 기운이 끝나고 새로운 운의 문이 열리는 날, 즉 작은 설로 불려왔습니다. 동짓날은 기운의 문이 바뀌는 날인데요. 풍수에서 동지는 하늘과 땅의 에너지가 교차하는 날로 이때는 과거의 탁한 기운이 빠져나가고 새로운 생명의 기운이 태동합니다. 그래서 동짓날의 실천 하나하나가 단순한 의식이 아니라 내년의 복을 불러들이는 에너지의 초석이 되는 것이죠. 이날의 기운을 온전히 받아들이기 위해서는 삼 일간의 소원 성취 기도가 매우 중요합니다. 즉, 동지 전날인 십이월 이십일, 동짓날인 십이월 이십일일, 동지 다음 날인 십이월 이십이일까지 총 삼 일간 같은 마음으로 기도를 이어가면 기운이 겹겹이 쌓여 더 강력한 운의 파동을 만들어냅니다. 첫 번째, 기도 전에 공간의 기운을 정돈하세요. 풍수에서는 복은 깨끗한 공간에 깃든다 말합니다. 동지 전날까지는 반드시 집안 청소와 정리정돈을 마치세요. 특히 현관과 거실은 에너지가 드나드는 출입구이자 복의 통로입니다. 현관에는 신발을 반드시 정리하고 작은 소금 그릇을 한쪽에 두면 나쁜 기운을 흡수해 줍니다. 거실의 먼지를 털고 바닥을 깨끗이 닦아두면 그 순간부터 이미 집안의 흐름이 밝아지고 정화의 기운이 돌기 시작합니다. 두 번째, 기도의 자리와 방향을 정하세요. 기도는 창가 근처에서 하는 것이 좋습니다. 창문은 외부의 빛과 생기를 불러들이는 통로이기 때문이죠. 다만 창이 북쪽을 향하고 있다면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북쪽은 수의 기운이 강해 음의 성질이 짙기 때문에 양의 기운이 피어나는 동짓날에는 기운의 균형이 흐트러질 수 있습니다. 가능하다면 동쪽이나 남동쪽 창가가 가장 좋습니다. 이 방향은 태양이 떠오르는 곳으로 새 기운이 들어오는 길목입니다. 세 번째, 소원문을 준비하세요. 깨끗한 흰색 종이에 붉은색 펜으로 소원을 적어보세요. 흰색은 정결함과 새로운 시작을 상징하고 붉은색은 열정과 생명력 그리고 복의 기운을 상징합니다. 소원은 막연하게 잘 되게 해주세요 보다는 가족이 건강하고 사업이 안정되며 재물의 문이 열리게 해주세요처럼 구체적이고 긍정적인 표현으로 써주는 것이 좋습니다. 소원문을 작성한 후에는 종이를 반듯하게 접어 기도를 드릴 공간의 중심에 놓아두세요. 그 위에 작은 유리컵을 두어 물을 조금 채워두면 좋습니다.
물은 기운을 담는 매개체로 여러분의 소원을 깨끗한 에너지로 흡수해 우주로 전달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네 번째, 기도 시간은 밤 아홉 시에서 자정 사이에서 해주세요. 풍수적으로 이 시간대는 하루 중 에너지가 가장 고요하고 집중이 잘 되는 때입니다. 기도를 시작하기 전 잠시 눈을 감고 마음을 가라앉히세요. 오늘 하루의 걱정은 모두 흘려보내고 오직 복의 기운만 들어옵니다. 이런 마음으로 시작하면 기도의 에너지가 훨씬 순수해집니다. 기도는 짧아도 괜찮습니다. 다만 삼 일간 같은 시간, 같은 장소, 같은 자세로 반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반복의 에너지가 곧 풍수에서 말하는 기운의 누적을 만들어내어 여러분의 소원이 머무를 자리를 단단히 다져줍니다. 다섯 번째, 촛불로 양의 기운을 깨우세요. 기도 중에는 작은 양초 하나를 켜두는 것이 좋습니다. 불은 정화와 탄생의 상징으로 어둠 속에서 새로운 기운을 깨우고 복의 흐름을 밝히는 역할을 합니다. 다만 초는 한 개만 켜두세요. 불이 많으면 기운이 흩어지고 초 한 개의 불빛이 오히려 집중된 에너지를 만들어줍니다. 기도를 마친 후에는 초를 끄기 전에 잠시 손을 모으고 감사의 마음을 전하세요. 이 빛이 나의 삶을 밝히고 나의 복을 이끌어주길 바랍니다. 여섯 번째, 기도 후에는 소원문을 보관하세요. 기도가 끝나면 소원문은 깨끗한 봉투나 유리병에 보관해 두세요. 그 안에는 기도의 파동이 담겨 있습니다. 소원이 이루어진 후에는 태워서 하늘로 올리면 좋습니다. 이는 기운의 순환을 완성하는 의식이며 내가 보낸 기운이 우주의 복으로 되돌아오게 하는 상징적 행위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동지는 단순히 팥죽을 먹는 날이 아닙니다. 이날은 한 해의 음기를 씻어내고 새 양기를 맞이하는 운의 경계점이자 복의 시작점입니다. 동지 전날부터 시작되는 삼 일의 기도, 그것은 바로 여러분이 스스로 복의 문을 여는 가장 강력한 풍수 실천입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 준비를 시작해 보세요. 깨끗한 마음과 정성스러운 기도가 여러분의 새해를 빛나게 할 것입니다. 그러면 준비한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